갤러리 유진목공소의 기획전 정직하고 선정적인 검정 윤곽선에 초대된 작가 최경태 인터뷰 영상입니다. 작가가 거주하고 있는 강화도의 거주지 겸 작업실에 저희가 방문한 때는 2020년 6월 6일 토요일 오후 3시경이었는데 인터뷰는 대략 1시간 30분 정도 진행됐습니다. 이 영상의 순서는 최경태 작가에 대한 저의 논평이 먼저 나오고요. 그 두 번째 가장 긴 분량이 최경태 작가에 대한 인터뷰, 이 두 가지 구성되어 있어요. 앞에 다른 작가들 4명과는 좀 구성이 다르죠. 앞에 다른 작가들 4명은 작가들이 작업하는 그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이 나왔는데, 최경태 선생님이 그런 작업을 창작할 수 있는 그런 심신 상태가 지금 현재 아니어서 촬영할 수 없었습니다. 이번 전시에 초대된 최경태 선생님은 작가들 가운데 최고 연장자예요. 1957년생이니까. 최경태는 한국 화단에서 성표현에 관련돼서는 그 전설적인 생존 작가를 지칭하는 고유명사이자 성표현물과 검열 사이의 갈등을 포괄할 때 말하는 일반 명사이기도 합니다. 2001년도 일곱 번째 개인전, 전시 제목이 여고생 포르노그래피 2란 전시였는데, 이 작품이 정식 재판까지 가게 되고 출품작 31점이 압류 소각되는 수모도 겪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최경태 작가는 성표현 혹은 표현의 자유와 관련된 기획전시에 단골로 초대가 되게 돼요. 최경태 이전과 그 이후에 그와 닮은 그런 행보를 보인 작가를 찾아보기 어려워요. 이번 전시, 그러니까 정직하고 선정적인 검정 윤곽선의 전시 기획 취지가 뭐냐면, 대상을 도드라지게 만드는 게 검정 윤곽선이잖아요. 근데 그런 검정 윤곽선의 그런 기능이 보통은 팝아트처럼 경쾌한 화풍에서 많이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대상을 도드라지게 하는 윤곽선의 기능을 역이용해서 표현의 자유를 한번 부각시켜보자 라는 게 이번 전시 기획 취지예요. 그렇지만 최경태 작업 연보에서 윤곽선이 사용된 사례가 없습니다. 수장고를 뒤지다가 과거 작품, 그러니까 2005년도 작품 가운데 아주 소품에서 윤곽선이 사용된 거를 제가 발견했어요. 작품 제목도 예술인데 바로 이 작품이죠. 윤곽선으로서는 거의 유일하다시피 한 요 소품 한 점하고 제가 좀 제안을 해서 좀 신작 좀 제작하시라 해서 2020년도에 소품 3점을 만들어서 그 신작하고 구작을 대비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이분이 몇 년 전부터 창작 의욕이 완전히 사라져 버려서 억지로 그림을 그리게 됐거든요. 그래서 2020년도 신작은 소품인데도 불구하고 거친 미완의 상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신작들은 현재 나이든 미술가 최경태가 처한 상황을 투영하는 자화상 같은 그림이 됐습니다. 인터뷰는 다른 초대 작가들과는 달리 격식 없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고, 남이 도무지 알 수 없는 어떤 여한 이유 때문에 창작 의욕이 사라진 어느 나이든 미술가의 현재 초상화에 최대한 포커스를 맞춘 인터뷰 영상이 됐습니다. 한 미술가의 회고록 같은 인터뷰가 됐어요.
그렇지만 이분의 심신 상태가 너무나 무너진 상태여서 자신의 과거사를 이렇게 기억할 때 기억이 굉장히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기억을 이렇게 짜맞춰 주기도 했는데 온전하게 기억이 복원되진 못했어요. 연기할 필요 없어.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무언가 반감이 있었지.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인지는 않았지만 하여튼 민중미술을 하게 된 거지. 뭔가 세상에 대한 반감 같은 게 있었지. 어렴풋이. 근데 뭐 그게 없었어도 그 나이엔 다 민중미술을 했어. 그러니까 그 나이에는 민중미술이냐 모더니즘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했거든. 근데 민중미술이 멋있었거든. 아, 멋있잖아.
멋있어 보이는 거죠.
멋있어 보이지. <laughs>
아까 했던 얘기를 조금 압축해서 다시 물어보면, 민중미술 계속 하시다가 사실주의 민중미술 계속 하시다가 포르노그래피로 갑자기 도약한 이유를 다시 좀 짧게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선배들이 다 해서 다 지네들 다 떴는데 우리들이 이거 뒤따라가서 뭐하냐.
네. 네.
새로운 걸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들도. 그래서 공부를 <laughs> 막 한 거지. 공부를 막 했는데 아, 이 포르노그래피가 대단한 거야. 이게 이걸 그려야겠다. 그래서 내가 그걸 그리기 시작한 거지. 나도 떠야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야. 네.
근데 그렇게 뜨고 싶었던 이유가 누구나 다 뜨고 싶죠. 근데 왜 그런 욕구가 더 강했죠?
아니, 그 전까지 내가 민중미술부터 그림을 존나 그렸는데 한 번도 내 이름은 안 나오고 박불똥 이름만 나오고 맨날 <laughs> 기분 나쁘잖아. 나도 할 만큼 했는데 그렇다면 내가 이거 말고 다른 게 뭐가 있을까? 내가 작가로서 뜨고 싶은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예, 예.
그래서 연구한 게 그거라고. 그래서 나온 게 영생이야.
2000년도에는 큰 반응이 없었다. 2001년도에는 어찌됐건 재판까지 받게 돼서,
2000년도에도 큰 반응이 있었어. 많이 팔았어, 그때도.
아, 그랬었어요? 2000년도 보다 갤러리에서도 많이 팔으셨어요?
그럼. 많이 팔았지.
아, 예.
그때도 저기 이상한 그 왜 그 저 인사동 가면은 저 그 이상한 화랑들 있잖아.
예, 예, 예.
조그만 화랑들. 거기서 엄청나게 왔어. 그게 신문에 나가지고 일간 스포츠에 대문짝 나가지고. <laughs>
아, 2000년도 포르노그래피 전시가요?
그럼 그때 이런 전시가 있냐 그래가지고 일간 스포츠에 엄청 크게 났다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와가지고 그때도 내가 많이 팔았지.
아, 그러셨구나.
그때도.
어.
그래서 그거 하고 나서 그때 이제 종로경찰서에서 왔지, 사람이.
아, 음,
그래가지고 아, 이런 거 전시해도 되냐 그래서 나 뭐 어떠냐 그러니까 전시를 빨리 하고 끝내라.
음, 음, 음,
그래서 빨리 하고 끝냈지. 그 전시가 7일이었는데 5일만 하고 끝냈지, 그 전시를.
음. 아, 근데 그때도 그럼 누가 신고를 한 거네요, 그죠?
아줌마가 신고를 했지.
아, 어떤 아줌마가?
아줌마가. 모르지, 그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음, 음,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는 그럼 좀 더 세게 그려야겠구나.
음, 어, 음.
그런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아까 말한 어떤 감독 이름이 다시 공작원이랑 감독한테 조언을 듣고 교복을 그리죠.
공작원 조언을 듣고 교복을 그리자.
아무거나 2001년도 여고생전 이후에 어찌됐건 포르노그래피나 성욕과 관련된 섹스하고 관련된 주제에 자주 초대를 받으셨잖아요. 그거하고 연루된 어떤 그러니까 판매하고 관련된 거건 아니면 검열하고 관련된 거건 좀 에피소드 또 예.
별 기억은 없는데 아무튼 유명해져 가지고 인터뷰를 엄청 했지. 인터뷰를.
방송들 스포츠 신문 특히
방송, 뭐 신문, 방송 때마다 왔으니까 이놈들이 양평에, 내가 양평에 있을 텐데.
아, 어, 어,
그래가지고 아, 이제 이 그림을 내가 다 팔 수 있겠구나.
음,
머리에 딱 들었지. 아니나 다를까 그 공간화랑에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음, 음, 예.
다 실어라 일단.
어,
깡그리 싫어. <laughs> 그래가지고 부산
공간 화랑이 어디? 그죠, 그죠. 부산이죠?
돌아가셨어.
그죠? 아, 그럼 그분이 소장을 가장 많이 하고
가장 많이 갖고 있지 지금.
몇 년도, 시기, 어느 시기 때 그림을 가장 많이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선생님의 작품을 연대기별로 누가, 누가, 누가 가장 많이 갖고 계세요? 이렇게 한번 답변해 주시겠어요? 뭐 민중미술 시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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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민중미술 그림은
음.
전부 그 쌈지 사장
아,
이 전부 가져갔고,
천호균, 어,
전부 가져갔고, 그 다음에 포노그래피는 공간화랑 공간화랑에서 가져갔고, 그 다음에 그림은 전부 가나아트에서 가져갔고,
공간화랑, 예. 가나아트? 그 다음 그림이라는 게 몇 년도부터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민중미술 시대 때 그림을 전 쌈지스페이스의 천호균 사장이 주로 가져갔다고요?
다 가져갔지.
어, 예, 예,
근데 거기서 전시하고 천호균 사장한테 이거 사라 다.
어, 어, 음, 음, 음.
일단 내가 집에 가져갈 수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알았다. 그래가지고 다 샀지.
아, 그때 민중미술 작업도 같이 전시했었죠? 쌈지스페이스 2003년도 전시가.
그렇지. 그때는 이제 이렇게 세진 않았고 애매했지 그림이.
어, 어, 어. 그치, 예, 예, 예.
드로잉도 좀 있었고. 아.
근데 내가 하여튼 그때 돈이 없으니까 천호진 사장한테 돈 좀 달라. 그러니까 그걸 다 사갔지.
아.
그게 아마 헤일에 있을 거야, 그림이.
아. 그러면 아까 다시 그 포르노그래피 그림을 그 공간화랑이 가져갔다라는 거는 포르노그래피라는 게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포르노그래피요? 2000년도랑 2001년도요? 아, 2001년도는 그림이 지금 세제 말고는 소각됐으니까 없는 거고 2000년도 그림이요?
그렇지.
아, 2000년도 그 보다 갤러리 작품을 공간화랑 부산 그분이 다 가져가셨다고요?
2000년도 그림이지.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그때 그림은 소각됐잖아.
아, 그건 2001년도죠. 2001년도 게 소각됐고 여고생 그림이 소각됐고 세 점 빼놓고, 예, 세 점은 봐줘가지고 빼가지고 그거는 누군지 그 사람이 가져갔고 맞잖아요.
2000년도? 맞아. 맞아.
제 물은 건 보다 갤러리 2000년도 포르노그래피 전시를 공간에서 가져갔단 말씀 아니세요?
그때 그림은 전부 압류됐는데
아니라니까 2000년도가 알려져서 팔렸다 그러셨잖아요. 지금 좀 전에. 압류된 거는 2001년도 여고생이고,
2000년도?
2000년도 포르노그래피전 왔다 갔다 하는구나.
왔다 갔다 해, 기억이.
선생님 그러면 이것만 가나아트에서 많이 가져간 건 몇 년도 때 그림을 가져갔던?
그 이후의 그림이야 다.
그 2005년도 이후? 쌈지 스페이스 2003년도 이후? 맞아요? 확실해요? 쌈지 스페이스가 2003년도고,
그렇지.
그 이후 그냥 좀 더 잘 그린 누드 그림.
그렇지.
더 잘 그렸잖아요. 그 이후에 솔직히 2007년도 그러니까 인사아트센터다.
다 잘 그래.
인사아트센터에서 선생님 개인전 하셨잖아요. 2008년도인가.
그 그림이야, 그 그림.
아, 그 그림을 그 인사아트센터에서 가져갔다고요?
그 그림이 가나에서 다 가져왔어.
아니, 그러니까 가나에서 가져갔다고요? 근데 거기서 전시했는데 왜 김종근 선생님이 매개가 됐어요? 그걸 잘 이해...
그거를 김종훈이가 기획을 했거든.
아, 그 전시 기회가 다시 그러니까 가나에서 다 샀다라는 게 인사아트센터 2008년도 개인전 그림을 다 산 건 아니죠.
그거는,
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럼 가나에서 다 가져갔다는 게 어떤 걸 가져갔어요?
드로잉.
아, 드로잉. 드로잉 전시는 자인제노에서 했잖아요.
거기서 그걸 다 가나에서 가져갔지.
자인제노? 2011년도인가 했던 전시? 아, 그럼 저기 그 뭐야 2001년 2000년도 포르노그래피 2000년도 그 포르노그래피 2 여고생 그 이후 적어도 2015년도까지 이런 포르노그래피 유의 그림을 그리셨잖아요.
계속 그랬죠.
그게 지루하거나 아니 그러니까 자기 브랜드를 굳었기 때문에 그 그림을 기계적으로 반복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때도 여전히 저런 그림 그때 아 저런 그림을 그릴 에너지가?
아, 에너지가 있었지. 에너지가 있었지.
근데 그게 지금이 바닥난 이유는 단지 아무튼 나이 때문이다라고밖에 설명이 안 된다?
그렇지. 성욕이 다 떨어진 거지.
아니, 저걸 그리는 동력이 성욕이에요? 전적으로 성욕밖에 없나요?
성욕이지, 일종의. 일종의 이런 말 하면 뭐라 하지만 꼴려야 그리지. 안 꼴리면 못 그려. 저거. 지겨워서 못 그려.
정말 재밌게 하셨나 봐요. 그래도 그냥 그 시간들을.
그러니까 옛날에 포르노를 그릴 때는 막 그리면서도 흥분이 됐으니까.
그런 감정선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감정선이 있지.
예, 예, 예.
요즘에 창작의 의지가 꺾인 근본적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선생님 요즘에? 그게 언제부터 이렇게 되셨어요?
한 4, 5년 됐지.
4, 5년이나 되셨어요?
의욕이 없어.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동기부여가 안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이 빼고.
아마 나일 건데. <laughs>
예. 아니, 근데 선생님 나이 때에도 창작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그게 이유의 전부는 아닐 것 같고 어떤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만약에 그 나이에 창작을 한다면 아마 쌩쌩한 게 다 없을 거야. 그냥 그리는 거일 거야. 그냥.
그리고 다시 지금 어쨌든 창작의 동기부여가 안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나이 말고 뭐라고 생각하시냐고요?
나인데.
나이라고 생각하신다고요? 어떤 그림도, 그러니까 이게 섹스에 대한 그림이건 어떤 그림이건 하고 싶지 않으세요?
어떤 그림이건 그리기가 싫어.
그럼 앞으로 여생은 어떻게 지내고 싶으세요?
지금 마지막 꿈이 있다면
네.
랭글러를 사고 싶어.
차인가 랭글러가? 네.
지프.
아, 예, 랭글러. 예, 예.
미제 지프.
사서, 예.
그냥 그걸 그냥 사고 싶어. 그냥.
사서 어디 다니시게요? 그러니까?
아니요, 보게.
여기도 다 그런 거잖아요. <laughs>
제가 알잖아. 지프 랭글러 죽이잖아.
아, 그럼요.
아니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옛날 그림이 좋아. 마리 롤랑생이라고. 알아?
봐야 될 것 같은데.
유명하잖아요.
죽이는 그림이야. 그 그림이 왜 이렇게 좋으냐. 마리 롤랑생이라고. 인상파 때도 걔는 따돌림을 많이 당했어. 근데 눈 파랗게 그린 애 있어.
예, 좀 이쁘장하게.
그래.
예. 만화처럼 살짝.
그래, 말아.
예.
쟤는 아는데 저기 제 평론가가 몰라.
그림 보시면 아시죠.
딱 보면 알지. 일단 에너지가 없어.
지금은 창작 그러니까 그리고 싶은 마음도 안 생기고.
아, 없어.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어.
네.
그냥 텔레비전 보고 싶고, 또 저것도 너 때문에 일부러 억지로 그린 거야.
<laughs> 그럼 앞으로 어떻게 사실 거예요?